안녕하십니까, 윤홍준 강사입니다. 지금부터 2017년 3회 문제풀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2번 문제. 저압전원을 사용한 220V 저압 가공전선이 안테나 접근 상태로 시설되는 경우 가공전선과 안테나 사이의 이격거리는 몇 센티미터 이상이어야 하는가? 자, 단 전선이 고압절연 전선, 특고압 고연 전선 또는 케이블인 전선은 제외한다. 자, 한마디로 일반 전선을 사용했다는 거죠. 자, 일반 전선을 사용했다면 지금 뭐죠? 그쵸? 지금 어떤 상태? 예, 어떠한 이렇게 물체가 있으면요. 지금 저압과 고압이 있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지금 저압인 경우 60, 고압인 경우 80, 케이블 사용 시 30, 케이블 사용 시 40을 묻는 문제인데 지금 어때요? 그쵸? 지금 220이죠. 한마디로 저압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몇? 맞습니다. 바로 답은 이 60을 묻는 문제죠. 따라서 답은 2번 60으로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82번 문제. 금속 덕트에 넣은 전선의 단면적의 합계는 덕트 내부의 단면적의 몇 프로 이하이어야 하는가? 자, 이거 몇 프로죠? 그렇죠. 20%죠. 이거 암기하시라고 했습니다. 자, 이거는 예전에도 한번 나왔던 문제니까 암기하시면 되고요. 그런데 여기에 만약에 쭈쭈쭈쭈쭈 뭐가 추가적으로 나왔어요. 비상용 뭐뭐뭐뭐뭐뭐가 나왔다. 그땐 예외사항인데 그때는 50%까지 가능하더라. 이것만 하나 더 추가적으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83번 문제. 지선을 사용하여 그 강도를 분담시키면 안 되는 가공전선로의 지지물은, 제가 이것도 말씀드렸죠. 뭐? 다 지선을 사용해요. 강도를 분담시켜서 이게 넘어지지 않도록 잘 해야 되는데 뭐 철탑은 그럴 필요가 없더라. 하지만 하는 것도 뭐 있을 수 있겠더라. 하지만 우리 법규에는 철탑은 안 되더라. 따라서 답은 3번 철탑. 자, 84번 문제. 저압 가공 인입선 시설 시 도로를 횡단하여 시설하는 경우 노면상 높이는 몇 미터 이상으로 하는가? 자, 우리 지금 몇이죠? 예, 저압 가공 인입선에 관한 문제입니다. 저압 가공 인입선 한번 보도록 할까요? 저압 가공 인입선. 지금 이와 같이 도로 횡단이 있죠. 도로 횡단. 이때는 몇 미터? 5미터. 자, 그리고 철도 있겠죠? 철도 몇 미터? 6.5미터. 뭐 횡단 보도교 위가 있겠죠? 그때는 뭐 한 3미터 정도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문제는 뭐 5미터 이렇게 간단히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85번. 여기 오타가 생겼네요. 아마 이게 60일 겁니다. 60, 우리 법규에 의해서 60kV 이하의 특고압 가공전선과 식물과의 이격거리는 몇 미터 이상이어야 하는가? 자, 여러분들 지금 뭐죠? 평소에 안 나오던 특고압 가공전선과 식물과의 이격거리입니다. 자, 저압이나 고압은 이제 뭐 접촉시키지 않는다라고 하죠. 그런데 우리 특고압인 경우에는 어때요? 그쵸? 60kV 이하일 경우에는요, 몇 미터? 그쵸? 2미터 이상이어야 되고요. 만약에 지금 문제는 안 나왔지만 60kV를 초과한다. 이때는 뭐 계산값이 시작돼야 됩니다. 어떻게? 단수를 이용해서 어떻게? 2 플러스 단수. 여러분 이제 단수는 이 정도면 쓰실 줄 아시죠? 곱하기 0.12로 똑같이 해줘서 이렇게 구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단수에는 뭘 넣을까요? 여기서는. 그쵸? 예를 들어 뭐 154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15.4 마이너스 6 한 다음에 계산값을 싹 돌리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 않은 문제라는 점. 자, 86번 문제. 기부식이라는 말은 없죠. 그쵸? 자, 전기부식일 겁니다. 자, 전기부식장치 시설에서 전원장치를 사용하는 경우 옳은 것은, 자, 전기부식장치입니다. 자, 전기부식 방지 회로의 사용전압은 교류 아니죠. 교류 아닙니다. 자, 직류입니다. 직류 60V 이하일 것. 자, 지중해 매설하는 양극의 매설 깊이는 몇? 아, 매설 깊이 우리 50cm 매설하는 거 없죠. 거의. 자, 75cm 이상일 것. 자, 지표 또는 수중에서 1m 간격의 임의의 두 점 간의 전위차는 몇? 그쵸, 5V. 지금 7V네요. 5V를 넘지 말 것. 자, 수중에 시설하는 양극 플러스 그 주위에 있는 거리에 임의에 있는 점과의 점과의 전위차는 몇? 10V일 것. 맞죠? 답은 몇 번? 4번이 될 수 있겠네요. 자, 이거 기억하시라 그랬어요. 제가 직류 60 그리고 매설 깊이 이거 항상 수업할 때도 기억하라 하셨으니까요. 이 부분 반드시 가져가셔야 됩니다. 자, 87번 문제. 400V 미만인 저압용 전동기 외함을 접지공사를 할 경우 접지선의 공칭 단면적은 몇 스퀘어 이상의 연동선이어야 하는가? 자, 몇 스퀘어죠, 여러분? 예, 그렇게 말하면 모르겠죠. 지금 이걸 보고 간단히 집어낼 수 있는 분이 없을 거예요. 왜? 지금 이거를 보면서요. 자, 미만의 저압용 이거를 보면서 동시에 뭘 생각해라? 3종 접지 공사인 걸 생각해내야 됩니다. 자, 이거를 생각하신 분은 바로 찍어내실 수 있습니다. 몇? 그쵸? 2번 2.5더라. 자, 이거와 이거를 통해서 이거를 접지공사 생각해내시는 분은 푸는 거고요. 아니신 분들은 찍으셔야겠죠. 그쵸? 근데 뭐 보통 찍으시면은 이거 하나, 이 6을 찍겠죠. 자, 왜냐? 1정도 6이니까요. 자, 어쨌든 2.5더라 반드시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88번 문제. 45kV. 45kV 문제가 과연 나올까요? 아닐 겁니다. 이것도 앞에 아무래도 이렇게 조금씩 잘린 것 같네요. 자, 345kV 변전소의 충전 부분에서 5.98m 거리에 울타리 설치할 경우 울타리 최소 높이는 몇 미터인가? 자, 이 문제 여러분들 평범하게 그냥 푸시면요, 조금만 실수하시면은 답이 안 나오실 수 있는 문제예요. 자, 한번 간단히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충전 부분에서 울타리 설치할 경우 최소 높이 구하는 문제죠. 그러면은 뭘 먼저 구해야 될까요? 그쵸, 높이와 거리의 합계를 먼저 구해야 이거를 구할 수 있겠죠. 자, 그럼 거리 합계는 3, 4, 5면은 어떻게 되죠? 그렇죠. 6 이거 한번 빼서 계산해 볼게요. 자, 가산해야 되니까 160이 넘어가잖아요. 그쵸? 가산해야 되니까 자, 6 플러스 자, 단수를 사용해야 되는데 3, 4, 5니까 34.5가 되겠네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몇을 해준다? 그쵸? 160 기준이니까 16을 해주고 곱하기 몇? 0.11을 해준다. 그래서 이것을 계산해 봤더니 몇이 나오더라? 자, 얘는 빼서 절상을 해줘서 곱해서 봤더니 몇? 예, 8.28이 나오더라. 자, 그럼 8.28이 답일까요? 아니죠. 자, 8.28에서 뭐? 그쵸. 5.98을 빼주시면은 2.3이 나오겠네요. 답은 뭐? 2번 2.3 이렇게 구하시는 겁니다. 왜? 선생님 이거 왜 빼주나요? 지금 보세요. 자, 이거의 거리라 그랬잖아요. 지금 근데 우리가 구한 건 뭐죠? 그쵸. 충전 부분까지의 뭐? 높이와 거리의 합계를 구한 거죠. 우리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뭐다? 예, 이만큼을 빼줘야 된다. 따라서 답은 2.3, 2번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자, 89번 문제. 동기발전기를 사용하는 전력계통에 시설하여야 하는 장치는? 자, 이거 상식 문제입니다, 여러분. 자, 동기발전기를 사용해야 된대요. 그럼 뭐? 비상조속기 뭐 모르더라도요. 모르더라도 몇 번? 동기 검정장치. 그쵸? 검정이 뭐예요? 예, 한번 확인해 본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몇 번? 3번 동기 검정장치를 찍어 주셔야 된다. 따라서 이렇게 연결해서 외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90번 문제. 특고압 가공전선로의 지지물에 시설하는 통신선 또는 이에 직접 접속하는 통신선 중 옥내에 시설하는 부분은 몇 볼트 이상의 저압 옥내 배선의 규정에 준하여 시설하도록 하고 있는가? 자, 여러분 이 문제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자, 특고압 가공전선로래요. 그쵸? 그리고 지지물에 시설하는 통신선 또는 이에 직접 접속하는 통신선이래요. 그리고 뭐 어디에? 그쵸? 옥내에 시설하는 자, 부분은 몇 볼트 이상의 저압 옥내 배선의 규정에 준하여 시설하고 있는가? 자, 지금 이거 몇이죠? 그쵸? 알 수가 없죠. 여러분들은 이거는 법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진짜 섬세하게 공부하지 않은 이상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뭐?
찍으시려면요. 자, 400을 찍으세요. 왜? 우리 몇 볼트 이상 이런 말 많이 쓰잖아요. 몇 볼트 미만. 지금 우리들 규정에는요, 몇 볼트 이상 몇 볼트 미만이 많이 나와요. 근데 뭐 특별히 뭐 대지전압이나 뭐 이런 거 아닌 이상은 뭐다? 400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찍으시더라도 몇 번? 이렇게 400을 찍으시는 게 맞다더라. 그래서 4번 이렇게 찍으시면 되고요. 자, 91번 문제. 제2종 특고압 보안공사 시 B종 철주를 지지물로 사용하는 경우 경간은 몇 미터 이하인가? 자, 이걸 보고 지금 경간을 딱 구하려고 했더니 여러분들 뭐야, 내가 아는 답이랑 달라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어요. 왜? 지금 얘는요, 제2종 특고압 보안공사 시라는 조건이 달려 있습니다. 평소에 여러분이 구하던 거는 표준 경간이에요. 자, 표준 경간은 어땠죠? 이쪽에 한번 써볼게요. 자, A종이나 목주일 경우에, 그리고 B종일 경우, 그리고 철탑일 경우가 있죠. 그때 제가 지금 이 색깔로 쓰는 건 표준 경간입니다. 자, 150m, 250m, 600m가 되겠죠. 자, 근데 지금 문제는 뭐죠? 그쵸? 이종 특고압 보안공사래요. 제가 이 색깔은 이걸로 쓰겠습니다. 특고압 보안공사 시에는 몇? 그렇죠. 100, 200, 400이 될 수 있다는 거, 이것까지 반드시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150, 100, 250, 200, 600에서 400 차이가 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한번 딱 봤더니 몇? B종이네요. B종이면은 뭐다? 아, 이쪽이겠네요. 답은 200, 답은 2번 이렇게 체크하실 수 있는 겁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이 문제 실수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 기억하셔도 얼추 어떻게 할 수 있어? 그냥 비슷한 거 찍으시면 되겠죠. 예, 그 정도까지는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92번 문제. 전체의 길이가 18m이고 설계하중이 6.8kN인 철근 콘크리트주를 지반이 튼튼한 곳에 시설하려고 한다. 기초 안전율을 고려하지 않기 위해서 묻히는 깊이는 몇 미터 이상으로 시설하여야 하는가? 이 문제 뭐죠? 그렇죠. 이 표를 통한 문제죠. 이 표. 이 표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뭐 6.8 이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15m 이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6.8에서 9.8이 있을 테고요. 킬로뉴튼입니다. 다 단위는. 자, 그리고 이쪽에는 뭐가 있다? 그렇죠. 15m 초과가 있을 거예요. 근데 사실 2m 하나가 더 있더라. 뭐가? 그렇죠. 16에서 20이 있더라. 그래서 지금 우리 문제는 뭐에 걸린다? 바로 이 18과 이거에 걸리더라. 따라서 여기와 뭐에 걸린다? 여기에 걸린다. 그래서 쭉 내려와 보니 여기 값은 몇이더라? 2.8이더라. 이거 오랜만에 나온 문제입니다. 평소에 이쪽을 많이 건드리죠. 뭐를? 이쪽을. 뭐다? 그렇죠. 이쪽에 뭐 길이의 6분의 1을 곱한 거. 이거 많이 나오죠? 근데 이쪽은 뭐예요? 길이.
곱하기 6분의 1 한 다음에 플러스 0.3 미터 해주는 거. 그렇죠? 한마디로 30cm를 가산해 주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문제는 뭐다? 2.8이더라. 답은 2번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자, 93번 문제. 변전소를 관리하는 기술원이 상주하는 장소에 경보장치를 시설하지 아니하여도 되는 것은, 아, 지금 경보장치를 시설하지 않겠대요. 않겠대요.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조상기 내부에 고장이 생긴 경우, 고장이 생겼으면 어떻게 해요? 아, 당연히 있어야겠죠. 자, 주요 변압기의 전원측 전로가 무전압으로 된 경우, 아, 당연히 필요하겠죠. 자, 특고압용 단행식 변압기의 냉각장치가 고장난 경우, 그렇죠. 맞죠? 자, 근데 자, 출력 2000kVA 특고압용 변압기 온도가 현저히 상승한 경우, 현저히 상승한 경우는 맞는데 이게 틀렸다는 거예요. 이게 뭐? 이 수치가 3000이라는 거. 자, 2000이 아니고 3000이라는 것 때문에 틀린 겁니다. 물론 다 좋은 말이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이 수치를 못 건드면 가질 수 없지만, 만약에 이 문제도 찍으신다면 뭐 찍으셔야 된다? 그렇죠. 수치, 수치, 수치. 우리 설비에서는 그나마 수치를 많이 건드니까 수치를 찍으셔야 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94번 문제. 케이블 트레이 공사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케이블 트레이 틀린 겁니다. 1번 금속재의 것은 내식성 재료의 것이어야 된다. 모르겠어요. 그래도 여러분 그냥 넘어가시라고요. 자, 2번 케이블 트레이 안전율은, 이거 뭐죠? 그렇죠. 케이블 트레이 안전율은 몇이라고 그랬죠? 밖으로 빠져나와 있는 것 중 하나라 그랬죠? 뭐다? 그렇죠. 무선용 통신 말고 케이블 트레이는 둘 다 1.5더라. 안전율 1.5더라. 안전율 1.25짜리 잘 없습니다. 우리 시험에서. 아셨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반드시 1.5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답은 2번. 나머지는 다 좋은 말들이니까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95번 문제. 의료장소의 수술실에서 전기설비의 시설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지금 의료장소에 관한 문제네요. 의료장소의 수술실이네요. 자, 근데 여러분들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한 페이지의 책에 있지만 잘 보지 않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잘 보신 분들만 맞출 수 있는 문제인데요. 자, 의료용 전원변압기의 정격 출력은 10kVA 이하로 한다. 맞습니다. 자, 의료용 전원변압기 2차 측 정격 전압은 교류 250V 이하로 한다. 이것도 맞습니다. 자, 전원 감시 장치를 설치하는 경우 누설 전류가 5mA에 도달하면 경보를 발하도록 한다. 예, 이것도 맞아요. 자, 전원 측에 강화 전원을 한 의료용 전원 변압기를 설치하고 2차 측 전로는 접지하지 않는다가 맞습니다. 여러분, 접지하지 않는다. 따라서 답은 4번. 근데 이거는 조금 공부를 하신 분들만 맞출 수 있겠죠. 자, 이거는 간단하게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96번 문제. 전등 또는 방전등에 저압으로 전기를 공급하는 옥내의 전로를 대지전압은 몇 볼트 이하여야 하는가? 지금 이 문제 뭐죠? 예, 볼 필요도 없이 대지전압 문제네요. 그럼 몇? 그렇죠. 300볼트. 여러분들 진짜 대지전압은요, 웬만한 거 다 믿고 그냥 300 찍고 나오셔도 됩니다. 혹시나 시간이 너무 많이 남으신다면 그때 한 번 더 보시더라도 일단 뭐 대지전압 문제가 나오면 300볼트더라. 자, 97번 문제. 저압 가공 인입선 시설 시 사용할 수 없는 전선은 지금 뭐죠? 그쵸. 저압 가공 인입선에 관한 문제입니다. 인입선에 관한 문제예요. 자, 한번 볼게요. 절연전선, 절연 다시면 전선 케이블. 아, 이거 많이 봤죠, 여러분들? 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지름 2.6 이상의 인입용 비닐전선. 그쵸, 인입용 비닐전선 가능하죠. 2.6 이상이니까요. 자, 인장강도 1. 아, 아닙니다. 인장강도 이 정도면요, 되게 낮은 거예요, 여러분. 2.3은 돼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이 틀렸더라. 자, 사람이 접촉할 우려가 없도록 시설하는 경우 5개용 비닐전선. 그쵸? 이러한 조건이 있어야만 5개용 비닐전선 같은 게 들어갈 수 있다는 점 반드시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98번 문제. 전용 부지가 아닌 가공 직류 전차선의 레일면상의 높이는 몇 미터 이상으로 하여야 하는가? 자, 전용 부지가 지금 아니래요. 그쵸? 전용 부지가 아니래요. 그때는 몇? 그쵸? 전용 부지가 아닐 경우는 4.8입니다. 전용 부지 아니야. 그러면은 전용 부지 때는 그쵸. 좀 더 낮춰도 됩니다. 낮추는 건 완화 규정이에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전용 부지는 4.4인데 지금 전용 부지가 아니죠. 그렇죠. 예, 전용 부지가 아닐 경우에는 몇이다? 예, 4.8로 해줘야 된다는 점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99번 문제. 고압 가공전선로의 가공지선으로 나경동선을 사용하는 경우 지름은 몇 밀리미터 이상이어야 하는가? 지금 한번 볼게요. 고압 가공전선로고요. 지금 나경동선을 사용한대요. 그럼 뭐? 제가 이거 실수하지 말라 그랬죠? 고압이고 나경동선이니까 4다. 그쵸? 만약에 저압이고 연동선 뭐 이런 거 떴다. 그럼 몇? 2.5, 2.6, 2.6. 그쵸? 2.5. 그쵸? 그렇게 가시면 되고요. 지금 뭐? 고압이고 나경동선이다. 그러면은 4. 이렇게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100번 문제. 저압의 옥측 배선 또는 옥외 배선 시설로 틀린 것은 지금 뭐죠? 그쵸? 옥측이나 옥외 배선에 관한 사항입니다. 사항이죠. 자, 한번 천천히 읽어보도록 할게요. 400V 이상 저압에 전개된 장소의 애자 사용 공사로 시설. 뭐 일단 그냥 넘어가 볼게요. 자, 합성수지관 또는 금속관 공사, 가요전선관 공사로 시설. 뭐 이것도 뭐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400V 이상 저압 점검 가능한 은폐 장소의 버스 덕트 공사로 시설. 자, 이거 어떻죠? 몰라도 그냥 일단 넘어가 보세요. 자, 옥내 전로의 분기점에서 10m 이상인 저압의 옥측 배선 또는 옥외 배선의 개폐기를 옥내 전용과 겸용으로 시설. 여러분들 이 부분 좀 기억해 보세요. 자, 이쪽까지는 제가 만약 모르고 넘어갔다고 치자고요. 자, 이쪽은 맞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까지 한번 읽어봤어요. 느낌이 어때요? 자, 느낌이 옥측 배선 또는 옥내 배선의 개폐기를 옥내 전용과 겸용으로 시설을 한대요. 그쵸? 근데 이게 사실은 이게 틀린 거긴 한데요. 자, 이쪽이 틀린 거예요. 이쪽이 틀렸는데, 자, 근데, 자, 이쪽이 틀린 거긴 한데 일반적으로는 겸용으로 시설을 안 합니다. 겸용을 안 하기 때문에 일단 이런 거를 먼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런 걸 먼저 찾으신 다음에 아, 이거는 모르겠어. 그러면 느낌이 이상한 건 여러분들이 공부를 어느 정도 하셨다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찍어내실 수 있다는 점 반드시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저희 한번 3회차를 풀어봤는데요. 여러분들 너무 시험 이렇게 보시러 가실 때 긴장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기존에 외우시던 거 공식들을 통해서 정말 잘 준비하시면요, 좋은 결과 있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